한테서 지금 탈레반에서 아프간이 탈출하듯이 유대인이 그랬다니까. 막 탈출하는데 받아주는 나라가 없었어요. 우리나라도 아프간 좀 받아줄까 말까 이러고 있잖아요. 어? 그 당시도 저 유대인들 저거 받아줄까 말까 이랬다고 있다고. 근데 딱 받아준 나라가 있었어. 어딘지 아세요?
일본.
일본이. 일본이 딱 비자 발급해서 아무도 안 받아줄 때 일본이 유대인들을 받아줬어요. 그때 유대인들을 살려줬단 말이에요. 하나님이 축복을 하시겠어요, 안 하시겠어요?
축복하지.
그 축복을 받은 거예요, 일본이. 그 축복을 받은 거예요. 그 이스라엘을 비전해 준 그게 일본이었어요.
그러니까 물건도 잘 만들고 아주.
아유, 그걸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살려주면 그 나라를 하나님이 빚진 거야. 하나님이 빚진 거야.
갚아준 갚아준 거예요.
일본에게 빚졌어. 그래서 갚아줘서 강대 일본 경제 강국이 됐는데 이들이 지들이 잘나서 된 줄 알고 저렇게 교만을 떠니까 하나님이 <laughs> 이제 치잖아요.
낮춰버려.
겸손해야 되는데 지들이 잘나서 저런 줄 알고. 또 일본은 저 주제 파악을 또 못해요. 하나님이 복 주신 거지. 예? 근데 하나님 왜 복 주셨냐? 근데 이 유대인들을 그걸 보니까 유대인을 살려주는 국가예요. 일본이. 하나님이 빚을 졌어. 빚을 일본한테. 그런 줄 믿습니다.
여보세요. 네.
그래서 우리나라도
예배 중이에요.
이스라엘을 우리가 잘, 유대인들을 잘 대접을 해줄 때 하나님 빚지는 거예요.
네네네. 네.
또 아프간도 마찬가지. 어려운 자들을 우리가 가난한 자들을 어려움 당한 자들을 도와줄 때 빚지는 거예요.
네네. 네.
하나님으로 하여금 빛을 지게 하는 거예요. 그런 줄 믿습니다.
아멘.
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기도해야 돼요. 이혜훈 의원처럼 그래도 이혜훈은 그래도 기독교인으로서 제대로 했어. 아니 투표할 때는 박근혜를 당연히 찍었겠죠. 이혜훈은 같은 당이니까. 그렇지만 정책이 이슬람 돈을 받아오니까 뭐요? 반대했단 말이에요. 그 당 소속이면서. 그래갖고 이번에 국회의원 잘렸잖아요. 아이 한나라당 정치에 반대하니까 자르지. 국회의원 안 시켜주지. 공천을 못 받더라도 기독교 가치관에 의해서 반대를 하는 거야. 내가 국회의원이 못 되더라도. 그게 참 기독교인의 모습이에요. 예? 근데 우리는 그냥 한나라당이면 뭐 이게 그냥 기독교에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도 그냥 무조건 찬성이야, 한나라당.
저는
박준영 목사님 설교 들어.
그러면 안 돼요.
정말 눈이 한 줄 들어갔어.
그러면 안 되는 줄 믿습니다.
다 졸리나 봐.
그래서 우리는 기독교 이 하나님 말씀이 기준인 거예요.
아멘.
자기가 편드는 게 그 편이 기준이 아니에요.
아,
예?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지.
그러면요.
예, 할렐루야.
예? 자기가 편들었고 자기가 지지했더라도.
누구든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게 하면 안 돼.
예.
교만하게 하면.
그렇지.
그거는
아무리 잘해도 다 쳐버려.
예.
그래서 우리는 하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판단해요. 땅의 문제도.
맞아요.
그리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
네.
아휴.
다 같이 기도하고 아까 헌금 드렸습니다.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꺼주세요.
기도. 제가.